안녕하세요. 귀농아재입니다. 오늘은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 사업을 아주 쉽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 제도는 농사 시작할 때 가장 힘든 시기에 매달 현금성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게 대출인지 보조금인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를 헷갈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대출인지 보조금인지의 여부, 그리고 자격 요건, 그 다음에 누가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사용처는 어디에 사용해야 되는지, 의무사항과 오해, 이런 순서대로 딱 핵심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출인가요? 보조금인가요? 물어봤는데 둘 다 아닙니다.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지원금은 매달 지급되는 현금성 지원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원금은 이자가 없습니다. 또한 상환할 필요도 없습니다. 단 요건과 그 의무는 반드시 지켜져야 되겠지요. 둘째, 거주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물어봤습니다. 농지 있는 지역과 거주지가 같은 시, 군, 구여야 가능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소만 걸어두고 사는 곳은 다른 데 거주를 하면 안 되겠죠. 실제 거주가 기준 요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영농 경력은 몇 년 차까지 가능하나요? 물어봤는데 독립경영 1년차부터 독립경영 3년차까지 그 요건이 맞춰져야 되겠습니다. 농업경영체 등록 기준이고 4년차 이상이면은 대상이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연령 요건을 볼까요? 나이 제한은 어디까지인가요? 물어봤을 때 만 18세 이상 그리고 만 40세 미만까지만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예외 조항이 있는데요. 중요한 포인트 하나. 선정 당시만 40세 미만이면 됩니다. 지급 중에 40세가 넘어도 끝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네 가지만 이해하면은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지원금은 사실상 절반 이상 이해하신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얼마를 받을 수 있나요? 하고 궁금해 하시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누가 얼마를 얼마나 오래 받느냐, 이건데요. 먼저 인원 기준부터 보겠습니다. 이 지원금은 농업경영체 기준으로 세대당 한 명만 지급이 됩니다. 부부가 같이 농사를 해도, 부부가 같이 경영체에 등록이 돼 있어도 둘 다 받는 게 아니고 한 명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법인이라면 보통 대표 한 명이 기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지요. 자, 그러면은 얼마를 받을 수가 있느냐를 보면은 영농 경력에 따라서 독립경영차 1년 차에는 매달 110만 원씩을 받을 수가 있고요. 독립경영 2년 차는 매달 100만 원, 3년 차는 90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총 지급기간은 3년이니까 36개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지원금은 3,600만 원 정도가 되는데 이 자금으로 처음에 정착하는 그런 청년 농업인에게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청년 사업자금은 어디에 사용해야 되나요? 하고 물어봤습니다. 이 돈은 농기계에만 사는 돈이 아니고요. 생활비 성격이 섞인 현금성 지원금이에요. 그래서 사용 가능한 범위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생활비 쓸 수가 있고요. 일반 가계 자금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업 경영에 사용하는 것은 당연하겠죠. 즉 농사를 시작하면 초기에는 월세, 기름값, 기본 운영비가 먼저 많이 나오니까 그때 무너지거든요. 그 구간을 버티게 해주는 목적이 큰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아무데나 쓰면은 안 됩니다. 유흥비를 쓴다거나 여행비로 쓴다거나 이런 건 안 되겠죠. 반드시 지켜야 될 의무사항이 있습니다. 점검을 통해서 이 사항이 안 되면은 또 탈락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오해 세 가지를 바로 잡아 드릴게요. 농사는 안 해도 생활비는 주는 거죠? 물어봤는데 아닙니다. 실제로 영농을 해야 되고 또 영농을 하는 것을 점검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농업 경영체 등록만 해놓고 실제 영농을 하지 않거나 요건을 맞추지 못하면은 이 지원금이 중단되거나 또 환수까지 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질문, 40세가 넘으면 바로 끊기나요? 했는데 아닙니다. 선정 당시에만 40세 기준만 충족이 되면은 수가 있습니다. 지원받는 중에 40세가 넘어도 계속 지급이 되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죠. 부부 둘 다 받을 수가 있나요? 했는데 아닙니다. 이거는 원칙상 한 농업경영체 한 가구당 한 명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한 문장으로 정리가 됩니다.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지원금은 농사 시작할 때 가장 힘든 3년을 국가가 현금으로 버텨주게 하는 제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딱 세 가지.
대상 요건을 맞추는지 점검을 하니까 대상 요건이 맞춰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대당 한 명만 받을 수 있는 원칙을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실제 영농과 의무사항을 지킬 수 있는지 실제 영농을 해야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청년 후계 농업인 육성 자금에 대해서 잘 정리를 해 드리겠습니다. 5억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귀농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